나루텍은 설립된 지 이십 년 된 회사로서 고객사의 시스템 통합 및 유지보수 사업을 벌이고 있고 자체 솔루션 개발도 준비 중입니다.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나스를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바깥에서는 쓸 수가 없으니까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. 두레이가 가장 저희한테 필요한 기능만 이제 집중하고 있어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. 키 기능도 저희 업무 매뉴얼로 자주 쓰고 있습니다. 개발자들이 이제 같이 이제 개발을 하면서 필요한 정보들은 이제 위키에 등록해서 같이 공유를 하면서 쓰고 있거든요. 링크로 이제 페이지를 서로 이제 공유도 할 수 있으니까 예, 되게 편리하게 사용 중입니다. 아, 아무래도 메일과 드라이브 앱을 잘 이용하고 계시고 있고요. 댁에서 회사 문서를 보시려면은 사무실로 출근을 해야 된다거나 유에스비에 담아서 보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는데, 드라이브 앱을 사용하면은 사무실이 아닌 집에서도 그 회사 문서를 언제든지 쉽게 볼 수가 있으니까 되게 만족하고 사용 중이십니다.